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고객님 퍼스널컬러 진단해드릴 유진 디자이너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 고객님 퍼스널컬러 진단할 건데요.
반갑습니다.
저희 매장에서 진행하는 순서 알려드릴게요. 우리 고객님 우선은 얼굴형 체크할 거예요. 얼굴형 체크하신 다음에 웜톤, 쿨톤 진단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우리 명도를 알아볼 건데요. 밝은 명도가 어울리시는지 어두운 명도가 어울리시는지 알아보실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채도 볼 건데요. 우리 고객님이 연한 립이 어울리는지 진한 립이 어울리는지 이렇게 추천 한번 할게요.
네.
깔끔하게 정리 한번 할게요.
못생겨지는 이 순간.
<laughs>
이라샤이마세.
이라시마세.
이라샤이마세.
<laughs> どうぞ.
<laughs> 너도. 근데 나는 내 얼굴이 되게 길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보면 또 되게 동그란 느낌이 더 많이 나네요.
네, 맞아요.
전혀 길지 않은데?
짧은. 근데 저 이렇게 야구 모자 있잖아요.
그죠?
그거 쓰면 얼굴이 되게 길어 보여요.
아, 그렇게 느껴지세요?
네.
자, 우리 얼굴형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이 예쁜지 왼쪽이 예쁜지 추천할 거예요. 우리 보실 때는 광대랑 귀밑 턱라인 위주로 보실 거예요.
네.
동일하게 많이 있으신 편 아니에요. 근데 여기 그냥 봉긋하니 귀여운 정도로 살짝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살짝 꺼져 있어 보이죠? 아주 살짝, 그쵸?
네, 맞아요.
그리고 여기도 조금 들어가 보일 수 있어요.
완전 스트레스예요.
<laughs> 턱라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슬림하고 완벽해요.
네.
진짜.
아, 그래요?
네, 여기 각도 거의 없으시고 완전 수북하게 완전 슬림하시죠? 이쪽으로 올라가 있으세요. 그리고 턱 라인은 두 쪽 다 조금 더 완만했는데 이쪽 한번 보실게요.
네.
턱 라인 여기가 살짝 각이 져 있어요.
네.
그쵸? 이렇게 이것도 너무 거슬리실 정도는 아니신데 그래서 보시면은 이쪽이 조금 더 튀어나와 있어요.
네.
옆에 가로 면적을 보시면은 그쵸?
네, 네, 네.
여기가 살짝 더 올라와 있고요. 여기가 조금 더 슬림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은 오른쪽 면이 조금 더 예쁘시다고 추천해드릴 거고요.
네.
반대다.
정가르마, 응, 맞아요.
그래서 사진 항상 이렇게 찍어.
<laughs> 아, 진짜요? 맞아요.
이쪽으로 찍어.
아, 찍었었죠.
여성분들은
뭔가 이렇게 보면 여기가 넓고 여기가 짧거든.
맞아요.
가리려고 이쪽 가르마 해서 이렇게 가르거든요.
아, 응, 맞아요. 맞아요. 근데 생각하시는 게 조금 다른 게 저랑은 가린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근데 가리면 오히려 부각이 돼요.
네.
이쪽에 시선이 많이 쏠려요.
그러네요. 볼륨 많은 곳에 시선 간다고 하셨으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저도 딱 보면요.
어,
이쪽으로 많이 와요. 그쵸?
네.
그쵸?
어,
여기로 오진 않아요. 그래서
네.
맞아.
저도 오른쪽 면이 예뻐요.
아.
그래서 이쪽으로 한 거예요, 저는.
아.
5대5 가르마에서 살짝으로 왼쪽만 올 거예요.
네.
이 상태에서 요렇게 타실 거예요. 저랑 같은 방향 타실 거예요, 고객님은.
아. 네네. 네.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애교머리 살짝 하시거나 아니면 그냥 깔끔하게 뒤로 넘기시거나 요게 훨씬 더 잘 어울리신다고 추천할게요.
네. 여기 까면 이게 좀 더 넓어 보일까 봐.
네. 오히려 여기 뒤에 배경이 없는 게 나아요.
약간.
왜냐면 배경이 있게 되면요.
아. 아, 아, 더 상대적으로 커 보이는 거네요.
이렇게 되면요. 여기가 부각이 돼요. 네, 맞아요. 그래서 차라리 안 보이게 뒤에 배경을
아.
어,
없애버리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더 예쁠 수 있어요.
아. 아, 와우.
이따가 헤어스타일 추천할 때 같이 해볼게요.
네. 네.
자, 네.
네.
자, 우리 웜톤의 <laughs> 레드고요.
저 빨간색 안 어울렸던 것 같아요, 옛날에. 네.
노란 베이스 있어요. 쿨톤의 레드고요. 푸른 베이스가 있어요. 자, 우선은 붉은색 천으로 확인하였고요.
우리가 초록색으로 확인하는 이유는 동양인은 얼굴에 붉은 색소가 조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붉은색으로 확인하기 조금 어려우셔서 그쵸?
네, 뭔가 뭔지 모르겠어요. 붉은 기로 보니까.
맞아요.
예.
그래서 얘는 웜톤, 쿨톤은 중화된 색상이라 하여 초록색으로 볼게요.
음,
자, 웜톤의 그린이고요.
음, 네.
똑같이 노란 베이스. 쿨톤의 그린이에요. 동일하게 푸른 베이스예요. 지금 쿨톤 보시다가 웜톤 올릴게요.
음,
어떠실까요, 느낌이?
뭔가 더 밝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다가 한 번 더 쑥 빼볼게요.
예. 뭔가 어두워 보이는데.
맞아요. 우리 고객님도 쿨톤, 아니, 웜톤으로 이렇게 네, 이렇게 딱 웜톤 보셨을 때 노란기가 심해 보이거나 붉은기가 심해 보이거나 전혀 그러진 않아요.
나도 웜이야? 와. 네.
그냥 생기 있어 보이고 피부톤 좋아 보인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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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건강해 보인다 이런 느낌이신데 여기서 빼볼게요. 아파 보여요.
음,
다크서클,
어, 어두워 보여.
어두워 보이고, 예.
어,
다크서클 라인 조금, 그리고 입술 주변도 살짝 어두워졌어요.
푸른 기 막 돌고.
자, 입술 주변 보시다가 밝힐게요.
음,
훨씬 밝아졌어요.
음,
이게 조금 더 생기 있어 보이고 건강해 보이실 거예요. 자, 이건 명도라고 할 거고요.
와.
이건 제일 밝은 명도 고명도라고 합니다.
네. 네.
고명도 같은 경우에는 팽창색이라고 하고요. 우리 고객님 얼굴로 오게 되시면요.
음,
일단 우리 연예인분들 아래에서 반사판 대고 촬영하는 거랑 동일해요.
네.
얼굴 선이 굉장히 부드러워지시고 밝아져요.
음,
그리고 가장 장점으로는 여기 입술 아래 턱이 길어져요.
음,
길어진다 해서 안 좋은 게 아니라 잘 어울리실 경우에는 비율이 맞아 보여요.
네.
전체적인 비율이 잘 맞아 보여서 얼굴형이 예쁘고 슬림해 보일 수 있어요.
네.
자, 어두워져 볼게요.
회색.
<laughs> 밝은 명도 보시다가 어두운 명도로 깎을 거예요.
네.
이렇게. 자, 깎았을 때 우리 고객님 얼굴 비율 보시다가 채울게요.
음,
이렇게. 어떤 느낌이 있을까요?
좀 밝아 보이긴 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밝은 명도 보시다가 어두운 명도 깎을 건데, 자, 우리 여기서
음,
음,
장단점이 있어요. 자, 어두운 명도이실 때는 턱을 너무 깎아요, 이 친구가.
약간,
아래에서 턱이 너무 짧아 보여서 가로가 넓어 보여요.
음,
그러다 보는데 가로가 넓어 보이셨다가 채울게요. 턱이 조금 늘어났어요.
턱이 생겼어요.
턱이 생김과 동시에 굉장히 턱이 날렵해지고 V라인으로 보여요.
네, 필러 안 맞아도 되겠네.
맞아요.
<laughs> 음,
<laughs> 이렇게 밝은 명도 있을 때는 턱이 길어지셔서 얼굴이, 우리가 세로가 길어 보여요 이런 건 아니시고요. 얼굴 비율이 굉장히 잘 맞아 보이고요. 턱이 V라인으로 보여요. 그렇지만 이 턱을 이 친구가 깎을 거예요. 이렇게. 그럼 얼굴이 동그래
음,
음,
보여요. 그쵸?
어,
얼굴이 동그래 보이시고 얼굴이 여기가 아래서 비율이 짧아지시기 때문에 가로가 조금 넓어 보여요.
음,
이렇게 가로가 넓어 보이시고 우리 얼굴에 있는 모든 선이 진해져요. 그러면은 여기 윤곽의 울퉁불퉁한 라인이 강조가 많이 돼요.
아, 보이게.
네, 맞아요. 그렇지만
나도 블랙 어울린다고 생각하고 막 정말 많이 입었는데.
많으세요?
<laughs>
<laughs> 자, 이렇게 있으실
나도.
음, 음, 음,
때 채울 거예요. 이렇게 부드러워져요. 모든 선이 부드러워지고 오히려 이렇게 밝은 명도 입어주시는 게 훨씬 더 얼굴이 밝아 보이고 예뻐 보이고 얼굴형이 예뻐 보이신다는 점. 그래서 밝은 명도 추천해드릴게요.
음, 네. 어, 나도 왠지 코코하고 똑같은 것 같아.
똑같으실 수 있어요.
아, 그래?
왠지.
아, 진짜?
맞아요. 그럼요.
왠지 똑같은 것 같아.
맞아요.
자, 우리 고객님 이건 맑은 톤이라고 하고요. 굉장히 밝아요. 우리 고객님 잘 어울리실 거면은 얼굴도 밝아 보이고 이 친구랑도 굉장히 융화가 잘 되어 보여요. 그렇지만 잘 어울리시지 않은 채도다 하시면은 우선적으로 고객님 얼굴은 까매 보이고 이 친구만 툭 나와는 탁한 톤이라고 하고, 그쵸?
이게 좀 아닌 것 같아요.
바로 느끼시 딱 봐도 보이죠?
<laughs>
이런 맑은 톤이 훨씬 더 잘 어울리시고요.
어, 훨씬.
그쵸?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아파 보여요.
맞아요.
되게 안색 안 좋아 보이고 오늘 좀 아파요 라는 소리 들을 수 있어요.
그니까.
<laughs> 자, 그래서 이런 탁한 톤보다는 맑은 톤, 고객님도 동일하게 맑은 톤 위주로 사용하시는 거 추천해드릴게요. 자, 우리 웜 톤의 고명도 맑은 톤, 우리 고객님도 동일하게 봄 브라이트 톤이신데요. 색상표 보일게요.
저도 브라이트.
네.
와, 나도 브라이트구나. 그럼 이런 파란색도
그러면 이런 색깔이, 어.
맞아요. 괜찮아요.
괜찮은 거예요?
네, 그럼요. 여기서 하늘색 볼게요.
이거 여기구나.
굉장히 비슷하죠? 그쵸? 되게 흡사해요.
얘랑 비슷하네요.
맞아요. 어때요? 굉장히 잘 어울리죠? 고객님 얼굴이 탁해 보인다든가 어두워 보인다든가 이런 느낌은 없어요.
컬러 더 예뻐요. <laughs>
<laughs> 우리 헤어스타일 평소에 하시는 것처럼 한번 만져주실까요?
네. 이런 쪽에서 살짝 이렇게 웨이브하고 이게 안쪽으로 조금, 네, 조금 이 정도.
이렇게? 네. 이렇게 웨이브 살짝 있어요. 네. 안쪽으로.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해주시고 오히려 여기가 볼륨이 훨씬 더 잘 살아요.
네, 이걸 이렇게.
볼륨 하시고 싶으시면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이렇게 고객님 딱 이렇게 훨씬 깔끔하죠? 그쵸?
네.
이 볼륨이 너무너무 잘 살기 때문에 이쪽 스타일이 훨씬 더 잘 어울려요. 여기로 딱 광대 라인. 광대 어디까지냐면 우리 고객님 딱 하셨을 때 보일 거예요. 여기 하시면요. 이렇게 볼게요.
네.
하시면 여기가 살짝 꺼져 보여요. 그쵸?
네, 맞아요. 네.
그러면은 여기까지 이렇게 덮는 거예요. 딱 그 라인까지.
네.
그러면 굉장히 또 매끈해져요. 이렇게.
네. 길이 얼마나 잘라야 되나요?
이 정도.
아, 이 정도 딱.
네, 맞아요. 딱 광대 라인.
아.
우리 고객님도 광대 가릴 수 있는 라인을 이렇게 딱 커팅 예쁘게 해주시면 되고요.
아, 네. 저는 파마하는 게 더 나을까요?
넘기셨을 때.
아니면 그냥 이게 살짝 살짝 컬 들어가는 게 더 나을까요?
네. 제가 추천하는 거는 CS 컬.
시스컬.
여기
어떠셨나요? 퍼스널 컬러?
진짜 제가 생각했던 거하고 완전 다 정반대예요.
음,
근데 완전 저는 처음에 웜이라고 생각하긴 했었어요. 어릴 때. 아무래도 제가 동양인이기도 하고 너무 노래가지고 나는 당연히 이게 웜이겠다 싶었는데 최근에 이제 어플을 통해서 한번 이게 진단을 해봤어요.
음,
근데 쿨이 나온 거예요.
<laughs> 음.
여름 쿨. 여름 쿨이 나와가지고 그래서 주구장창 막 요즘 실버도 착용하고 <laughs> 그리고 이런 파랑 톤? 약간 이런 것도 입고 막 그랬는데 오늘 와서 이제 해보니까 봄웜 브라이트이더라고요. 완전 <laughs> 신기했어요. 그리고 머리도 제가 가르마 항상 이쪽으로 탔거든요. 왜냐면 이쪽 얼굴 좀 잘 나오는 걸로 생각하고 있어서 한 가르마 이쪽 타고 이쪽 얼굴 좀 가리는 쪽으로 했는데 역시 선생님 말씀 한번 들어보니까 가리는 게 정답이 아니다. 오히려 이 뒤에 있는 배경 때문에 이쪽 얼굴을 훨씬 더 부각시켜서 내 단점을 더 부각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런 것도 정말 많이 배웠고, 그리고 나는 컬 넣어야 된다.
<laughs>
컬 꼭 생명이더라고. 근데 옛날에 항상 이게 계속 귀찮다고 막 항상 이렇게 누른 채로 이렇게 살았는데 이제부터 이제 up 해야 될 것 같아.
음,
와, 앞으로 저의 메이크업 스타일하고 제 패션 스타일하고 정말 크게 변화할 건데 여러분 정말 많이 많이 지켜봐 주세요.
음.
같이 변화해 봅시다. 지금까지 제니 킹이었습니다. 안녕. 오늘은 우리 게스트라고 해야 되나? <laughs> 우리 코코님과 함께 같이 했어요. 한번 나와주세요.
어, 그러면
네. 자, 오늘도 안녕하세요, 우리 코코님.
안녕하세요. 우리 같은 색깔이었어요.
맞아요.
아, 그 뭐지?
우리 같이 봄웜 브라이트였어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오늘은 제가 코코하고 같이 한번 해봤어요. 그러면 제니킹 채널 구독과 좋아요 같이 해줘.
이렇게
그럼 제니킹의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안녕. 하고 컷. 에코 자댕에서 이렇게 퍼스널 컬러를 이렇게 처음 받아봤는데요. 우리 코코님 어땠어요?
와, 뭔가 제가 생각했던 거, 제가 안 어울리겠다고 하는 거 완전 반대 진단 받으면서 정말
맞아요. 저도요. 저도 제 가르마부터 이제 컬러부터 완전히 완전히 180도 뒤집어지게 맞아요.
신세계, 신세계.
이제 바뀌었는데, 그다음에 또 우리 선생님이 또 저희가 이제 유튜브 찍는다고 양해를 먼저 해드렸는데 선생님이 되게 흔쾌히 오케이 하셨고, 그리고 저희 음악까지 되게 정말 센스 있게 저작권 없는 그런 음악을 해주셔가지고 와, 너무 감동했잖아요.
맞아. <laughs> 센스가 넘쳐요.
와, 진짜. 자, 그죠. 우리 선생님은 이제 헤어도 하시고 그리고 퍼스널 컬러도 하시는데 한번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아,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코자댕 청담점에서 디자이너로 근무하고 있는 유진 디자이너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